이요?
응, 먹방이야, 맞아.
뭐라고? 먹방? 어, 우리 주원이한테 먹방을 찍을 날이 올 줄이야. 너 이렇게 고기 잘 먹냐? 어이구, 잘 먹네. 진짜 잘 먹는다.
좋아했어요.
어, 뭐라 좋아해서요? 음, 아, 돼지고기.
음,
주애는 상추 킬러지. 상추 먹, 먹는 거 보여줘봐.
아, 여기 주원이도 잘 먹어.
음? 음?
아이고, 완전 입 싹 다 실면서 먹은 거야?
아이고. 아니.
근데 이, 이것만 막 좋아하면 안 돼. 여러 가지 먹어야 돼.
<laughs> 응.
응? 오늘 특별히 주는 거야. 내일은 다른 거 먹을 거야 또.
어이구.
삼킨다.
윤주의 상추, 예, 쌈 찍은 고기를 넣고 상추랑, 어이구, 어이구, 잘 먹네. 너네 오빠도 잘 먹고 주애도 잘 먹고 잘 먹네. 상추 맛있냐?
음,
상추만 그렇게 먹어도 맛있어?
음,
상추 잘 먹으면 초식동물이야.
<laughs> 고기를 아이고 많이도 구웠네.
아이고, 우리 주원 아빠 고기 저렇게 먹을 거야?
난 육식.
넌 육식동물이야?
음,
<laughs> 엄만 잡식으로. 맛있냐?
난 같이 줄 거야.
어.
좋지?
아니, 이, 야, 이게 하트를 이, 이거 엄지를 이렇게 하면 어떡해.
할머니 멋쟁이지? 음, 이렇게 하는 거지. 이렇게 해야지.
올려야지.
이건 싫다는 얘기야.
음,
어이구, 맛있어. 잘 먹어.
곱빼기야, 주, 주인은.
자, 여기 보고 안녕.
아빠 감사합니다 해야지. 아빠 고기 좋은 고기라서.
안녕.
아빠 감사합니다.
아빠 감사합니다. <laughs> 끝.